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티나 저희 회사에서 하시는 일이 어떤 거죠?
어, 저는 지금 미미박스에서 사진을 찍고 있는 포토그래퍼입니다.
네, 포토그래퍼입니다.
<laughs> 네.
언제 입사하셨어요?
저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 달에 입사를 해서 곧 일 주년이 돼가고 있어요.
아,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일 년이 십 년 같았죠?
어, 되게 <laughs> 짧지만 긴 시간이었지만 너무 행복한 <laughs> 시간이었습니다.
야, 네네.
네.
네, 그러니까요. 저희 회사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 그렇게 얘기하세요.
네, 근데 너무 재미있게 일을 해서 시간이 이것밖에 안 흘렀나 싶은 기분이에요.
음.
어, 일도 많이 하기도 했지만 네, 되게 다른 직원분들이랑도 소통 많이 하고 재밌게 일해서 그렇게 <laughs> 흘러가지 않았나.
어, 네네. 음, 네, 알겠습니다. 그, 한번 하루를 설명해 주세요. 하루, 하루나 주나 어떤 업무가 보통 있고 어떻게 진행되는지.
어, 이제 거의 저희는 주 단위로 크게 잡아서 그 주에 내보내야 될 컨텐츠들이 있으면 그걸 위주로 촬영 일자를 잡고 보정 일자를 잡아서 맞춰서 이제 납기 컨텐츠 이미지들을 납기를 하는, 하고 있어요.
음.
<laughs>
음. 그러니까요. 저희 회사가 이제 한국만 사업하는 게 아니고 글로벌 사업이 더 크다 보니까 전 세계에서 막 요청이 오겠네요.
네, 미국, 한국, 중국 그 외에 이제 다른 국가들도 많이 요청을 해주시고 납기가 끝났는데도 그 국가들이 원하시는 뭐 수정이 있으면 그것도 추가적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떤 식으로 어떤 요청들이 요즘 많이 왔어요?
큰 수정은 아닌데 국가가 원하는 분위기 아니면 컬러들을 이제 맞춰서 수정해주는 그런 간단한 수정들?
음. 아, 최근에는 보통 어디에 쓰여요?
네.
그 컨텐츠들이?
이제 모델 화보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이제 좀 자연스러운 이미지를 원한다면 다른 국가들은 이제 저희가 온라인으로 주로 이제 뭐라 그래야 되죠? 온라인으로 판매?
그쵸, 온라인으로 판매하는 거죠.
<laughs> 네, 온-, 온라인으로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이미지를 되게 잘 보고 사야 되는 그런 점이 있어서 그 섀도우가 같은 섀도우인데도 이렇게 이 각도에 따라서 색이 좀 달라 보일 수 있는데 이거를 다 맞춰서 보내드려야지 이제 보는 소비자들의 입장에서 이게 같은 섀도우라고 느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요청들도 있었어요, 최근에는.
네. 음. 음.
그래서 그런 거를 다 맞춰서 색 같은 걸 다 맞춰서 수정해드리고 있는 일도 하고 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대부분 보면은 모델 화보 찍거나 아니면은 제품 사진을 찍거나, 네, 그게 이제 온라인에 뭐 프로덕트 페이지나 아니면 어떤 사이트에 올라가거나, 네, 이런 걸 하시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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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아까 오는 요청들 중에서 뷰티라는 산업 때문에 갖는 특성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원래 제가 알기에는 포토 일을 뭐 인물도 해보시고 뭐 푸드도 해보시고 많이 해본 걸 알고 있는데 뷰티라는 산업에서 갖는 특성이 뭔가요?
네, 맞아요. 일단은 대중들이 느끼기에 이미지가 예뻐 보여야 되는 점?
네.
아, 물론 다른 분야에서도 이미지가 예뻐 보여야 되지만 뷰티만의 그 예쁨이 따로 <laughs> 있는 것 같아요.
음.
제가 느끼기에.
어.
그래서 모델들도 화장품 제품에 맞는 이미지의 모델들을 찾아서 찍어야 되고 화장품 제품에 맞는 뭐 룩이나 옷 같은 것도 다 엄청 신경을 써서 찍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저는 이제 뷰티 쪽에 종-, 아예 종사하기 직전에는 그냥 인물을 예쁘게 화장해서 찍는 줄 알았지만 이제 저 일을 해보니까 옷 그리고 룩, 머리까지 다 신경 써서 찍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음.
어. 음. 그리고 제품 찍을 땐 조금 다를 것 같은데요?
제품 찍을 때는 이제 다른 제품 사진에 비해서 화장품들이 반사되는 재질이 좀 많아요. 용기 같은 게.
네.
그래서 그런 빛 반사를 잡는 거?
네.
그래서 빛 반사를 잡고 그 제품을 예쁘게 보이게 찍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결국에는 현실을 왜곡하지 않되 아주 사실적으로 보여주되 그치만 그 안에서의 잠재 능력은 최대한 끌어올려주는 거네요.
그쵸. 네네네. 이 제품과 똑같이 보이지만 실제보다는 조금 예쁘게 <laughs> 보이는 게 좀 중요한 역할인 것 같아요.
어. <laughs> 네네. 그 외에도 고민하시는 게 있나요? 음.
깔끔하게 보일 수 있도록 최대한 작업을 하고 있고요.
네.
다른 점은 근데 저는 일단 이미지가 예뻐야지 보는 사람이 이거를 쓰면은 나도 예뻐질 것 같고 이게 예쁜 거를 갖고 싶은 욕구도 있으니까 그래서 어쨌든 간에 그냥 단순한 누끼 제품 이미지라도 최대한 예쁘게 빛 조명을 주고 그리고 보정도 열심히 해가지고 예쁘게 만드는 걸 위주로 하고 있긴 하거든요.
음. 네. 음. 근데 요즘 좀 트렌드가 좀 변했다고 들었거든요. 우리가 하는 것도 예전에는 뭐랄까 조금 더 뭔가 뽀샤시하고 이렇게 했는데 요즘은 그냥 조금 여드름이 있어도 그냥 그걸 보여주고, 네, 그리고 고객들에게 아주 진정성 있는 콘텐츠를 만드는다고 노력을 들었, 한다고 들었어요.
음. 아, 네네네네네. 좀, 아, 네네, 그렇죠. 아, 네네네.
요즘 소비자들이 어떻게 변한 건가요?
일단 그 사진에 접근하기가 쉬워진 시대라서 포토샵도 많이 하시고 그다음에 어플로도 많이 지우시고 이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 모델 화보 같은 경우에도 너무 피부를 깨끗하게 하면은 이게 거짓이라는 거를 소비자들이 아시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제 너무 피부가 깨끗한 모델 화보면은 이 화장품을 써서 이렇게 돼요가 아니라 이거는 어떻게 써도 그냥 거짓으로 만들어낸 화보인 거를 지각하시고 이제 그렇게 받아들이셔서 조금 이제 트러블 같은 게 크게는 없어야 되지만 약간 디노가 설명하신 것처럼 날 것의 느낌처럼 보이게 하는 게 이게 좀 진정성 있게 다가오지 않나. 그래서 그게 요즘에 트렌드가 된 것 같아요.
네.
근데 그게 좀 생각보다 상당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요. 고객이 다 그렇게 하니까 그걸 기대하니까 어, 점점 발맞춰 가야겠네요.
네네. 그래서 저희도 이번에 저희가 이제 신규 런칭하는 오찌 제품도 이제 스킨케어 브랜드인데 이제 모델들의 메이크업 없이 이제 거의 민낯의 모습으로 이제 촬영을 했고 이제 보정도 너무 많이 들어가지 않은 상태에서 최대한 그 피부를 살려서 보정을 해서 내보냈거든요.
네. 네.
뭐 그런 게 트렌드가 된 것 같아요.
좋습니다. 네. 네. 아까 얘기했던 진정성이라는 게 그러면 요즘 포토그래퍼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전보다는 이미지의 접근이 너무 쉬워져서 카메라나 이제 뭐 다들 핸드폰으로도 찍으시고 이제 어플도 많이 발전했고 그래서 그런 부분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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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이번에 그 촬영할 때 얘기 들으니까 다양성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셨다고.
아, 네. 요즘에 다양한 피부 톤과 저희 오찌는 글로벌 브랜드로서 <laughs> 이제 다양한 인종들이 쓰실 때에도 다 쉽게 접근하실 수 있게 해가지고 저희가 그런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촬영을 해가지고 모델이 총 여섯 명을 해서 다양한 톤과 다양한 인종의 모-, 모델들을 써서 촬영을 했습니다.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아니 한국에서 소위 말하는 어두운 톤 피부 분들과 그리고 이제 아예 밝은 톤, 우리보다 더 밝은 톤 분들을 다 찾으신 거네요, 모델을.
그쵸. 네. 네, 그렇게 찾았고, 그리고 이제 발색 이미지에서도 보통은 원래 한 분의 그 피부로서 발색만 했는데 이제 거의 톤이 다양하고 언택트 시대잖아요.
음.
그래서 온라인 이미지로만 보고 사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뭐 밝은 피부의 톤이 사실은 사진이 잘 나오기는 하는데 어두운 피부의 톤을 가지신 분들은 이제 밝은 피부에서 자기의 올라오는 발색을 예상을 못 하셔서 이제 어두운 피부 톤을 가지신 분들까지 섭렵을 해서 저희가 이제 발색이 어떻게 보이는지까지 해서 사진을 촬영하고 이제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음. 네. 네. 그러니까요. 원래 대부분의 케이뷰티 브랜드들은 한국인 모델?
네, 그쵸.
네, 아니면 가끔 이제 좀 더 우리보다 밝은 톤 분들을 하지만 저희는 완전 여섯 명이 다 다른 톤으로 했네요.
네, 네, 네. 백인, 흑인, 흑인 중에서도 이제 조금 밝은 피부, 어두운 피부분들 계셨고요.
네. 네.
그다음에 이제 동양인 저희 한국인 분들 피부톤에서도 좀 밝고 어둡고, 그리고 저희 이제 남자, 여자 다 쓸 수 있다고 해서 남녀, <laughs> 남녀 모델을 다 같이 정말 아우르는 촬영을 했었습니다.
네네. <laughs> 네. 근데 이제 포토그래퍼라는 게 이렇게 말만 들으면 진짜 크리에이티브한 프로세스잖아요.
네.
창의적인 프로세스인데 회사라는 거는 또 그렇지 않잖아요. 막 이제 요청도 많고 매출도 내야 되고 막 빨리 뭘 해달라 하고 그건 어때요?
그렇죠.
이 이상과 현실의 네.
그거 이상과 현실의 괴리감이 없진 않죠.
네.
하지만 그래도 일단 제가 생각하는 커머셜 포토는 이제 클라이언트의 요구에 맞춰서 제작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클라이언트의 요구에 최대한 맞춰드리지만 제가 표현하고자 하는 그 디노께서 말씀하신 크리에이티브한 부분도 놓치지 않고 그 안에 제가 이제 포함을 시켜서 아우를 수 있는 이미지를 제작하고 있어요.
네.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에 안 드시는 부분도 있으시고 제가 그렇게 만들어서 너무 마음에 들어 하시는 부분도 있으시고 이거는 근데 이제 개인의 차이이고 받아들이는 분들의 차이인 것 같아요.
음. 네. 아, 근데 이제 포토그래퍼가 아닌 분들은 뭐 저를 포함해서 아 이거 이거 그냥 제품 올려놓고 찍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네, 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네, 다 그렇게 생각하시잖아요.
<laughs> 그렇죠. 네. 네.
근데 그런 와중에도 막 한 시간 안에 찍어주세요 했었을 때도 뭔가 자신의 색깔을 어떻게 놓으려고, 어, 그러니까 넣으려고 노력할 수 있나요?
음, 일단 뭐 한 시간 안에는 불가능한 일이고요.
어, 네.
뭐 음, 최소 하루?
<laughs> 네.
<laughs> 네, 최소 하루를 주신다 하면 이제 그 안에서 뭐 소품도 준비해야 되고 이제 구도도 봐야 되고 다양한 걸 준비해야 되지만 짧은 시간이 걸리면은 최대한 이제 소품을 최소화시켜서 쓰더라도 그 안에서의 구도 배치나 아니면 제가 찍는 구도를 잡는다거나 아니면 이제 제가 보정을 할 때 톤을 맞춘다거나 할 때 저만의 거- 그런 부분에서 저만의 색깔을 넣어서 이제 작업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컨텐츠를 작업하시면은 진짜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몇십만 명?
아, 네, 맞아요.
몇백만 명이 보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열심히 작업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그러면은 개인적인 얘기로 돌아가서 뭐 어떻게 하다가 포토그래퍼가 되셨어요?
네. 어, 저는 놀랍지만 중학교 때부터 사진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결심을.
네.
네.
중간에 조금 다른 일을 해볼까도 고등학교 때 살짝 진로를 고민해봤지만 지금까지 쭉 사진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해서 하게 된 거고, 계기는 이제 집에 아버지가 그 디지털 카메라를 사셨는데 그걸로 찍었는데 너무 사진이 예쁘게 나오는 거예요.
음. 아. 네.
그래서 오, 사진 예쁘게 나오네? 재밌네? 해서 그렇게 단순하게 시작을 하게 된 것 같아요.
내 인생을 결정하는 거에 있어서 되게 사소한 계기였네요. 네.
사소한 계기지만 결심을 크게 했다 그래야 되나? <laughs> 네.
네. 그러니까 그 하- 예쁘게 나오는, 아, 이게, 이게 찍으면 이렇게 예쁘게 나오는구나라는 거에 감동받아서.
네. 그것도 그렇고 이제 거기서부터 시작을 했는데 이제 저는 쭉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이제 머릿속에 제가 상상하는 이미지를 구현시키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사실은 미술도 하고 싶었는데 그림 그리는 거에 제가 재능이 없는 거를 빨리 깨닫고 <laughs> 네네.
네. 어, 좀 기술의 힘을 빌리, 빌리자. 어.
그래서 기술의 힘을 빌려서 이제 사진으로 제 머릿속에 상상의 이미지를 구현시키는 거를 하자 해서 이제 또 사진을 하게 된 계기도 있습니다.
네. 음.
그게 가장 포토그래퍼로서 기억에 남는 컷일까요?
네, 그 사진과 그 장소와 그 사진의 <laughs> 셔터를 눌렀을 때는 잊지 못하는 순간인 것 같아요.
그때 그 사진과 남은 기억을 좀 설명을 해주세요.
사실 진짜 별거 아닌데 친구들과 저희 집 앞에 종합운동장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아이스하키를 보러 갔는데 좀 어두웠어요.
음. 음.
어두웠는데 이제 친-, 그 경기를 관람하는 친구들을 사진을 찍었는데 너무 잘 나오는 거예요. 딱 뒤에 아웃포커스 딱 돼가지고 친구들만 딱 밝게 예쁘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와, 되게 잘 나온다 하고 그때부터 이제 계속 사진을 찍게 된 거죠.
<laughs> 네. 아.
근데 이제 그러면서 사진에 관심이 생기고 이제 사진 기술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해보고 해서
네. 네. 그때 그 추억과 그 친구들과 모든 게 복합적으로.
네, 그 장소와 그 장소에서도 잘 나오는 사진과 그 카메라에 <laughs> 대한
음. 네. 아버지 그런 카메라라든지 이런 게, 그쵸.
네.
이제 포토그래퍼라는 직업이 어떻게 보면 많이 바뀌고 있잖아요.
네.
이제 카메라도 좋아지고 누구나 포토그래퍼가 될 수도 있고 그런 환경 안에서 개인이 생각하시는 오 년 후 아니면 십 년 후 나는 어떤 포토그래퍼가 되겠다?
네, 맞아요.
이런 게 있을까요?
일단 저만의 색깔을 갖고 있는 제 사진을 보면 누구나 제가 찍었다는 걸 알 수 있는 이미지를 만드는 포토그래퍼가 되고 싶고요.
음. 네. 네.
십 년 후에는 그냥 계속 쭉 사진을 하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네.
음.
이게 예, 예, 예.
이거 뭐, 뭐가 됐든지 간에 내가 포토그래퍼라는 걸 계속해서 할 수 있으면.
뭐 사실 포토그래퍼라는 일을 넘어서도 일을 해보고 싶긴 한데 그 사진과 접, 접합점이 있어서 일을 하는 사람이 되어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음. 네, 명답인 것 같아요.
네. <laughs> 음.
네. 마지막으로 인스타 같은 거, 저희 인스타 같은 거 많이 하는데 거기서 가르쳐 주실 수 있는 포-, 전문직으로서 가르쳐 주실 수 있는 꿀팁이 있을까요?
네네. 꿀팁이요.
네.
어, 감, 감성 꿀팁, 갬성 꿀팁, 갬성샷 꿀팁.
갬성 꿀팁. 갬성 꿀팁. 음, 네.
어, 일단은 찍고자 하는 피사체를 하나만 두시고 그 주변을 좀 깔끔하게 정리하시는 게 사진이 잘 나오고요.
음.
그 다음에 햇빛이 좀 들어오면, 자연광이 좀 많이 들어오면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보정에서는 어, 이제 하이라이트 부분이 있어요. 이제 인스타 기본 보정에서도 있는데 하이라이트 부분을 좀 줄여주시고 섀도우를 조금 올려주시면 이게 좀 플랫한 이미지로 보이고 좀 감성이 많은 이미지로 보여서 그렇게 보정해서 올리시면 좀 갬성샷 느낌이 잘 나지 않나.
음. 아. 네. 어, 그러니까 피사체 주변을 정리하고 자연광을 활용하고, 활용하고 그리고 하이라이트를 줄여주고 그리고 섀도우를 늘려주는.
네네네. 네. 네, 섀도우를 좀 올려줘서 좀 이미지가 대-, 콘트라스트가 센 이미지가 아닌 좀 플랫한 이미지.
네.
<laughs> 그런 이미지가 갬성 느낌이 많이 나더라고요.
<laughs> 어, 그럼 이렇게 하면 다 인스타 그 스타 되는 거네요?
어, 어, 해시태그도 중요해요. 하지만 <laughs> 해시태그가 많이 중요해요.
아. <laughs> 어, 해시, 해시태그는 좀, 어, 어, 이제 포토그래퍼 분들의 영역 밖에 또 있으니까, 그쵸?
네, 네, 그렇죠. 그건 이제 마케팅 <laughs> 팀 분들이 이제 도와주시는 부분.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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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으로 저나 아니면 회사한테 바라는 점이 있을까요?
어, <laughs> 디노에게요?
네. <laughs> 입술이 떨리시는데요, 갑자기.
<laughs> 디노에게요? <laughs> 디노 말씀해도 되나요?
<laughs> 아, 그럼요, 그럼요. 얘기해도 되죠.
어, 일단 일하는 건 너무 재밌고요.
네.
다양한 제품들과 다양한 분들과 함께 일하게 돼서 너무 재밌고, 하지만 저희가 지금 스튜디오가 조금 좁은 것 같아요, 디노.
음. 아, 스튜디오가 좁다.
네. 아무리 정리를 해봐도 촬영할 때는 이제 환경적으로 적응해서 하고 있, 있기는 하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근데 조금만 더 넓었으면은 좋지 않나 이렇게 살짝 말씀드리는 <laughs> 부분이 있고, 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아주 좋은 조언입니다.
네.
네.
그래서 사실 좀 스튜디오가 넓어지면은 더 좋은 이미지가 나오고 모델화보도 더 넓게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